아, 배경속에 너무 많이 뒤틀린다. 우와, 진짜 포장 완전 꼼꼼하게 해주셨다. 장난 아닌데? 아휴, 심지어 안에 뽁뽁이가 더 있어요. 템테이션 와 Lullaby 앨범 조금 나중에 깔게요. Lullaby를 개봉을 했거든요. 태현, 범규, 연준, 휴닝카이 이렇게 도무송, 범규 도무송. 먼저 범규 도무송. 덤도 왔다. 태현이, 연준이랑 태현이. 이게 뭔진 잘 모르겠는데. 자, 태현이, 휴닝이, 태현이, 범규, 연준이, 휴닝이. 너무 예쁘다. 이거는 엽서, 이게 Lullaby 때 엽서 같아요. 휴닝이, 연준이, 태현이, 범규. 어, 예쁘다. 다 예쁘다. 잘 보이시나? 뭐 이렇게 있고요. 한번 볼게요. 태현이, 태현부. 오! 이 씨디도 태현이라고 써있는구나. 태현. 포토북이네요. 범규입니다. 범규. 이것도 예쁘게 되어 있고요. 다음, 연준이. 연준. 예뻐요. 지금 녹화 시간 삼십 분을 넘어서 빨리 해야 돼, 빨리. 휴닝이. 오, 예쁘다. 다음 위버스 버전 앨범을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예요. 이거는 예스이십사에서 구매를 했고요. 까볼게요. 뭐지? <laughs> 뭐 쬐끄맣게 들어있고요. 여기도 포토카드가 들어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한번 까볼게요. 포토카드 바로 있나? 아니지? 응. 포토카드는 맨 나중, 마지막에 보고 이거 먼저 볼게요. 음, 뭐가 있어. 엽서구나. 우와! 대박 이뻐. 뭐 이런 게 있고.
누가 나올까? 저는 다 이뻤어요. 솔직히 연준이가 진짜 이뻤는데 사실 다 좋아서 다 같이 울프예요, 울프. 야. <gasps> 진짜로? 연준이? 수빈이! 아, 예쁘다. 어떡해. 너무 예쁘다. 장난 아니게 예쁘다. 진짜. 자, 그럼 바로 템테이션 앨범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템테이션. 이게 Daydream인가요? 써있는데? 아, Farewell. Farewell? Daydream 먼저 깔려고 했는데 Farewell부터 먼저 까보죠 뭐. 이렇게. 어, Farewell 너무 예쁘다. Farewell도 솔직히 다 예뻤어요, 저는. 어, Farewell은 진짜 다섯 명 다 너무 예뻤어요. 아, 이것도구나. 범규도 예쁘다. 포스터 엎어보겠습니다. 태현, 연준, 수빈, 휴닝카이, 범규. 책갈피 있고 이런 것도 있고 씨디도 이렇게 있고 Farewell 씨디. 어? 어머! 엽서였어요. 수빈이. 어머, 나 수빈 자리인가? 왜 이렇게 수빈이 많이 나오지? 야! 아! 대박이야, 대박이야, 대박이야. 태현이, 개인적으로 태현이 엄청 나왔으면 했는데, 어, Farewell 태현이.
너무 잔인한 거 아니야? 앨범깡 처음 하는 건데? 벌써부터.
이게 Nightmare였죠? 예쁘네. 어머, 범규다. 포카 이렇게 까버리다니. 범규가 그냥 바로 나와버렸어요. 템테이션 씨디가 있고요. 템테이션, 어, 범규 엽서다. 책갈피도 있습니다. 응, 다섯 명 다 예쁘다. 태현, 휴닝, 수빈, 연준, 범규. 어, 범규 눈이 왜 이렇게 크냐?
자, 데이드림입니다.
이것도 지금 포카가 어떻게 되어 있을지 모르겠는데, 음, 포카 뒤집어져 있다. 연준이 자리에 딱 있었네요. 태현이 예쁘다. 다 예쁘네요. 수빈이, 범규, 휴닝이, 태현이, 연준이. 씨디는 볼게요. 씨디. 목이 너무 아파 이젠. 어, 수빈이! 전 진짜 수빈이를 잘 뽑는 것 같아요. 스티커? 마지막으로 포카. 두근두근두근. 태현이, 태현이, 태현이.
태현이, 태현이, 태현이. 대박. 디아이콘입니다. 근데 음, 앞에 운송장이 있어서 어떻게 뜯어야 될지 모르겠거든요. 아프다. 자, 이렇게 디아이콘. 어머. 태현. 어, 예쁘다. 어머, 너무 예쁘다. 이때가 Lose Love 때구나. 어, 범규 브릿지 봐. <clears throat> 꺼내볼게요. 어, 어머. 어, 너무 감사해. 디아이콘 태현, 어머. 태현이. 진짜 두껍다. 홀로그램. 와, 살아 움직인다. 이것도 어, 되게 두껍다. 어머, 태현이. 이거는 뭐지? 이것도 같이 따로 넣어주셨거든요. 뭔지 모르겠네. 어머. 와, 어머, 나 이거 구매한 적 없는데? 잠깐만. 아, 했었구나. 아, 맞다, 했었구나. 아, 까먹고 있었는데 했었구나. 아이고야, 했었구나. 세 장 맞다 구매를 했지? 아, 왜 이렇게 뻘쭘하지? 태현이. 태현이 투명 포카. 이것도 태현이. 블루아워. 알, 알태현이었나? 그랬던 것 같고요. 이것도 태현이. 아유, 이쁘다. 아, 이게 브이알 태현이었나? 둘 중 하나가 브이알이었던, 브이알이었던 것 같아. 에이알이었나? 얘가 에이알이었나? 아니. 어머, 이것도 넣어주셨어. 연준이! 그런 것 같아요. 연준이. 헉, 뭐야? 덤 넣어주셨어. 헉, 태현이! 어머, 세상에나. 이걸 주셨네? 이것 때문에 저 살려고 했었거든요, 원래. 뭐, 비공구 넣고. 비공구 처음 받아봐. 태현이랑 수빈이. 태현이. 태현이.
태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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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연. 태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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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연. 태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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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연. 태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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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연. 태연, 태연, 태연. 범규, 범규, 범규. 아, 예쁘다. 뭐야, 이거. 범규, 범규, 범규. 범규, 범규, 범규. 범규 너무 예쁘다. 어떡하지? 범규. 어, 범규 너무 예쁘다. 어떡해. 수빈이. 수빈이 정말 예쁘네. 로자라고 수빈이 정말 사랑해요. 휴닝이. 아, 은준이. 너무 예쁘다. 장난 아닌데? 어, 연준아. 어, 연준이 너무 예쁘잖아.
아, 아, 한 칸이 비어있다는 게 범규 바로 앞에 그거구나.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오늘 그럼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투디에서 쓰리디로 넘어갔는데 조금 쓸쓸하기도 하고 행복하기도 하네요. 이런 거 보면은. 아, 너무 마지막에 너무 설레가지고.